잘해야지. 이쁘게. 고무 시원하게 열 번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옳지. 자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 해.
가위바위보. 어, 졌다, 고모가. 줘봐. 해줘?
응.
이리 가까이 와봐. 거기 서, 서 있어, 서 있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이게 도망쳐.
됐지?
달려.
아이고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고모가 이겼지? 빨리 해. 시원하게 해봐. 야, 다 제대로 해야지. 시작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<laughs> 끝났어?
여섯까지 했어.
어.
일곱, 여덟,
열까지 해야지.
아홉, 열 됐어.
가위, 자, 가위바위보.
잠깐만. 가위바위보.
어, 봐봐. 또 이겼지?
응. 가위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.
<laughs> 왜 이렇게 많이 해줘?
그냥 손하기만 해, 손까지.
어, 그래서 그만할까?
아니, 가위가위보. 손까지 해.